우리 압곡리 그 노인의 역사를 말씀드리자면, 압곡리가 그 앞산이 오리처럼 생겼다 해서 오리앞자를 썼고, 또 우리 추석정 계곡이 그 자연경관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 계곡에 골곡자를 따서 압곡리 또 압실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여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우리 압곡리 경로당도 압곡 경로당으로 이렇게 명칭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지금 구 대째 노인회장을 맡고 있는데, 압곡리는 우리 노인회 조직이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시작해서 약 이십구 년 됐습니다. 아, 그래서 자랑보다는 우리 압곡리 전체를 자랑을 하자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백로마을이라는 명칭을 받게 됐고, 그 명칭을 가지고, 에, 우리 아름다운 그 자연과 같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우리 백로, 백로마을이라는 명칭을 대내적으로 많이 홍보를 해서 지금 농촌 체험마을로서의 모든 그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에, 정당 처음 조직하면서 노인회원들이 에, 노인 스스로 작업 마련을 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공동 작업을 하면서, 에, 노인들이 그 힘들게 어렵게 그 일했던 모습, 그때가 좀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을의 그 생활체육센터를 마을 중심지에 신축을 해가지고 모든 주민들이, 노인들은 게이트볼을 치고 젊은 분들은 당구를 치고 탁구를 치면서 이게 즐길 수 있는 시설을 가지고, 어, 전 주민이 참여해서 행복하게 이제 살기 좋은 마을로 이렇게 발전되고 있는 게 자랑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코로나가 생기기 전에 마을 주민들이 이 경로당을 중심으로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오손도손 지난 과거 얘기도 하면서, 에, 여러 가지 재미나게 이렇게 모여서 있는 모습이 아름답고 보기가 좋았습니다. 우리 노인들이 좀 더 남은 여생을 행복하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어, 많은 지원을 아끼지 마시고 더 지원해서, 에, 노인들의 행복한 날을 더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에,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지만은, 어, 내가 아프지 말아야 나가 있는 자식들한테 도움을 주는 것일 만큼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셔갖고, 어, 행복하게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지금 현실에 맞게 이렇게 공-, 전체 참여해서 마을 만들기 사업에 참여해서 마을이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이 변해가고 있고, 또 내년도에 우리 노인들이, 독거 노인들이 생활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신축으로다가, 에, 노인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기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기대가 되면서 더 좋은 마을을 만들어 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서울 살다가 여기 오게 됐는데 와, 와, 와서 보니까 사면이 산이고 이 마을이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백로는 정말 청정한 곳에서만 사는 곳이기 때문에 야, 여기에서 내가 노후를 보낸다면 정말 기가 막히게 행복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정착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장을 오래 보다 보니까 이 동네를 어떻게 하면 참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까, 제이의 고향처럼 생각하고 현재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살아가지고 있는 지가 벌써 꽤 오래됐어요. 이 압곡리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여기서 조금 떨어진 여기 물골 가면 뭐 제이의 금강산, 아, 요런 또 좋고, 동당리 여기 저 유연에 가면은 풍수원 성당이 역사적으로 한 백삼십 년 된 성당이 있고 참 아름다운 면입니다.
여기 와서 어, 살다 보니까 우연찮게 노인회 사무장을 맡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어르신들하고 유대 관계가 좋고 그래서 제가 살기가 좋아서 여기서 마음 먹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태어나 지금껏 여기서 살고 있는데 제가 마을이 너무 좋아서 떠나지 않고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압곡리 백로마을 화이팅!